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애드온은 쓰리디 총 애드온입니다. 지난번하고 다른 사람의 총 애드온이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. 자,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꺼내는 방법은 뭐 function 명령어도 있을 건데, 네, 이런 식으로 function 명령어가 있어요. 어, 다 따로따로 돼 있는 거 보니까 그냥 give 쓰는 게, 네, 사실상 뭐 비슷할 것 같아서, 네, 이렇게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케이부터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었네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 어, 괜히 하나하나 꺼내고 있었네. 어, empty로 표시가 되는 거 보니까, 네, 총알이 하나도 없나 봅니다. 네, 일단 한번, 아이, 괜히 뭐야. 아! 위에 empty가 아닌 것도 따로 있잖아. 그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empty가 아닌 게 따로 있네요. 자, 위에는 총알 같고요. 검도 하나 꺼내주고 총알도 간단하게 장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하는지 저도 아직까진 모르고요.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. 네, 여기에 따로 있네 다. 근데 이게 아셔야 될 게 제 화면하고 다르실 수도 있어요. 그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일단, 일단 총이 이렇게 생겼고요. 아마 아래 버튼이 생겼을 텐데 그걸로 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반동이 아예 없네요. 그리고 달렸을 때 모션이 추가됩니다. 이렇게 앞에 전면을 봤을 때 모션이 추가되었고, 오, 진짜 총게임 하는 느낌이 들어요. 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래 팝업으로 총알 수가 나오고요. 그쵸. 그리고 거의 일직선으로 나가네요. 총알이. <laughs> 일직선으로 나가네. 어, 얘가 어, 이렇게 뭐야 뭐야 사라졌습니다. 당기니까 사라졌어. 어, 됐다 됐다. 아, 어, 됐다 됐다. 아, 계속 당기고 있으면 reloading이 되네요. 네, 약간 장전 방식은 전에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네, 아무튼 여기가 스카였고요. 그 다음 얘가 피 이이팔인데 열두 발? 어, 열두 개가 꺼내지네. 겹칠 수가 있나 봅니다. 그리고 구속이 붙어요. 반동이 얘는 어느 정도 있고요. 올라가죠, 반동 때문에. 네, 반동이 어느 정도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구속도 붙어갖고, 근데 시프트를 하면 뭔가 확대가 된다거나 막 그런 거 없네요. 네. 아, 맞다. 이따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. 아, 버리, 버린 거 다시 먹, <gasps> 버리면 와, 이런 식으로 되네요. 오. 근데 어떻게 먹어? 아, 때, 때리면 되는구나. 어, <laughs> 어, 때려서 먹을 수 있습니다. 네.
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네요. 네. 자, 그 다음 얘는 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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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그거 같네. 팝콘 튀기는 소리네 이거. 네. 그 총알이 파래요. 총알이 팔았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이것도 다 쓰죠. 역시 때릴 상대가 없으니까 하는 맛이 안 나네. 어, 얘네들은 그거 같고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 떨어진 거, 어, 맞죠? 네. <laughs> 얘는 딜량이 좀 약한 것 같아요. 난 또 한 방에 잡을 줄 알았는데 파괴수를 어, 잡질 못한 거 보니까 딜량이 약한 것 같습니다. 얘도 반동이 없어요. 없어요. 반동이. <laughs> 반동이 없네요. 어, 총알 다 썼고요. 샷건. 안 맞아. 뭐야 이거? 안 맞는데요? 안 맞는데? 제, 제가 잘못, 잘못 맞춘 건가요? 아니면 다 써버렸네? 어, 그렇습니다. 네. 이렇다 아시면 될 것 같고, 얘도 반동이 살짝 있네요. 살짝. 살짝 있고, 얘는? 어, 얘는 딜량이 어느 정도 된 거라고 있거든요. 총알 나가는 모션까지는 좋은데 들어가는 모션이 없어서 좀 <laughs> 뭐라 해야 되지? 어, 총알이 들어가는 모션이 없어요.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네. 이건 또 처음 보는 총이네. <laughs> 얘는 딜량이 좀 그진 것 같고요. 네. 어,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딜량은 여러분들이 잘 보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스코프가 있는데 스코프를 쓸 수가 없어요. 네, 스코프를 쓸 수가 없어요. 그리고 팔 흔든 게 좀 이상한데? 뭐야 이건? 어, <laughs> 네, 이게 시프트를 하면 확대가 안 돼. 이게 제 오류 같은데, 오류라서 저하고 좀 아까도 말했죠? 화면 좀 다르게 보일 수 있다. 네, 그게 제 오류인 것 같고요. 확대가 안 되네요. 만약 여러분들이 된다면 제 오류인 거고, 안 된다고 하면 아쉬운 부분이죠. <laughs> 스나인데 확대가 안 된다면 이건 좀 심각한 거죠. 또 반동이 거의 없어. 스나면 팍 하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반동이 거의 없는데? 어. 오늘은 파괴수 사냥하는 날. <laughs> 삼십 발이고요. 어, 얘가 더 센데? <laughs> 얘가 더 센데? 얘는 약한데? 얘 약해. 어, 폭탄 같은 건 없는 것 같고요. 네, 폭탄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얘로, 얘는 그냥, 오, 다섯 방 정도의 데미지를 갖고 있네요. 따로 데미지가 적혀있진 않아요. 이게 그냥 때렸을 때 힘을 준 것 같고, 뭐 이펙트나 뭐 그런 거 없고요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상 이성이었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운로드는 설명창에 링크가 있어요, 항상. 그리고 거기 사이트 가서 녹색 글씨로 다운로드가 있는데 다운로드 못 읽으신 거 아니겠죠, 영어? <laughs> 네, 영어 다운로드 못 읽으면 그건 배우셔야 돼요. <laughs> 네, 다운 받으시면 되고, 설명창에 자동 완성이랑 어플하고, 그리고 제 오픈방하고 디스코드 링크가 있어요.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 네. 항상 제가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자동 완성 많이 많이 까주세요. <laughs>